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원래는 25일 날 이제 주몽이 방학하면서 주몽이가 이제 할머니한테 가야 되는데 집사람하고 애기만 KTX로 보내려고 그랬는데 오늘 저녁이나 내일 고등학교 2학년 학생 상담 요청이 왔어요. 근데 이제 그 엄마가 제 그림을 7개나 사준 분이고, 이건 그다음에 그 애가 굉장히 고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을 맞이하면서 저도 경험했던 그 혼돈, 비슷한 혼돈기가 있어요. 고2 때. 딱 그 시기거든요. 그 시기에 이제 저도 저를 잡아준 삼촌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삼촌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게 있거든요. 이 전화 상담으로 안 되는 게 있어요. 직접 봐야만 하는 그런 상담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사실 그림 그릴 게 많은데, 상담도 하고, 우리 애기도 이제 할머니한테 데려다 주고, 그 다음에 그림도 그리고, 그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안에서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어차피 점 찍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계속 좀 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고, 좀 전에 재활용 집게차가 왔다 갔는데 너무 멋있어서 찍긴 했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지웠어요. 그냥. <laughs> 이건 도저히 유튜브 올리면 안 될 것 같아갖고 그냥 지우고 사진만 찍었는데, 좀 가까이 와봐요. 그래서 이제 엊그제 그 서울문화투데이 미뇌창 칼럼의 정정용 이강인의 즐기는 도파민 축구, 이거를 보고 싶으면 네이버에다가 정정용 이강인 안 쳐도 되고요. 즐기는 도파민 축구만 딱 치면은 네이버에 칼럼이 떠요. 좀 뒤로 가봐. 예. 근데 여기서 제가 했던 게 뭐냐면은, 주장했던 게 스포츠계에서 뭐 금메달이라든가 뭐 결승에 올라갔을 때 병역 면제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그게 굉장히 결과적으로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칼럼에서. 그래서 제3의 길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금메달을 따고 우승을 한다고 해서 병역을 면제시켜주면은 그것이 이제 좋은 결과잖아요. 근데 지나치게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때는 반대로 나쁜 결과가 오면 어떡하지라는 공포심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축구를 하는 과정에서 즐기는 축구를 하기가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저번에 저는 우리 성인 월드컵 팀이 16강도 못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 얘기를 아주 오래전 강의에 제가 한 적이 있어요. 월드컵 4강 이후에 제가 경상남도 어디 강의에서 병역면제 얘기가 나왔을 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또 얘기했어요. 왜냐면은 그런 것들이 보상으로 주어지게 되면은 선수들이 필드에서 잘 못 뛰게 돼요. 왜냐면 과정을 즐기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결과를 지나치게 의식하면 과정을 즐기지 못한다. 그것 때문에, 그래서 그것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칼럼인데 중간에 좀 수정할 것이 좀 있긴 한데.